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나의 부분을 하면 주가 주의 일을 하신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죄의 현실에서 우리가 주를 위해 겪을 수 있는 고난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십사 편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하나님 앞에 장성한 자로 인정된 사람은 이 시편의 나머지 내용이 말하는 체험을 반드시 합니다. 그것은 지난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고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다 그 일을 경험했으며 시편 기자도 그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껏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이 앞서시고 구원해 주시는 경험을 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을 자랑했으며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국면의 현실이 펼쳐지면서 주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자기가 죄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그러실 만한 이유로 그러하시다고 수긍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 이런 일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청년 신앙에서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넘어갈 때 하나님이 겪게 하시는 사건은 나의 잘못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안 좋은 일이 생길 때 이유를 몰라서 회개도 하지만 회개하는 일에서도 지쳐버리고 고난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이 되고 맙니다. 이 순간 그동안 하나님에 대해 알았던 모든 지식이 무너져 내립니다. 영적 전투의 전략도 하나도 적용되지 않아서 절망적인 고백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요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이러한 절망보다 더 견딜 수 없는 것은 주께서 우리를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고 욕을 듣는 일을 오랫동안 일상에서 지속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백성 중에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듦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도대체 하나님이 무엇을 경험하게 해주시려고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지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이 그동안 신앙에서 자라게 하시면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내 것으로 자리한 것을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상황이 되면 누군가는 하나님을 등지는데 나는 이유를 모를 고난을 겪어도 하나님을 버릴 수 없는 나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이 우리를 장성한 자로 인정해 주시는 표시이고 고난을 통해 얻으시는 결실입니다. 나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나 자신을 본 경험이 있습니까? 누군가는 베드로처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자신하는데 장성한 자는 자기 확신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무슨 신앙 프로그램을 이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겉으로는 고난을 받아들이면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잊거나 다른 신을 쫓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마음의 비밀을 아시기에 주를 속이고 장성한 자인 듯 행세하는 것은 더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참된 장성한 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뿐 아니라 주를 위하여라는 단 하나의 목적으로 고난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장성함의 첫 번째 표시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등지지 않는 나 자신을 보는 것이라면 또 다른 표시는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어도 그것을 자기 존재 이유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표시는 일상에서 드리는 기도만 아니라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긴 세월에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기도하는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까지 보일 수 있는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남기신 모습입니다. 우리가 우리여야 하는 부분을 다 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주님은 어린 시절 성경을 배우시며 듣기도 하시고 묻기도 하셨고 청년으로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은 고난으로 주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의 성장을 본받고 끝날까지 주를 위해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